안녕하십니까. 시월 삼십일 월요일 모닝브리핑입니다. 먼저 이번 주 주요 일정부터 이 시간 통해서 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죠. 어, 일단 시월 삼십일 월요일 엘지화학, 에스오일, 더블유씨피 등 실적 발표가 있고요. 구월 관광 통계도 발표됩니다. 전에 나왔던 네, 기사를 보니까 중국 공매도, 예, 중국도 공매도가 상당히 문제가 되지 않겠습니까? 이 공매도 규제를 좀 강화한다고 오늘부터 합니다. 자, 우리도 주말에 공매도에 관한 많은 기사가 좀 나오고 있는데, 어, 규제가 좀 될지 네, 좀 체크를 좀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일본은행 금융정책회의가 예정이 돼 있죠. 이것도 상당히 좀 중요하죠. 지난 칠월달, 아, 칠월달에 약간 네, 이전에 일본은행에서 해왔던 어떤 정책의 변화가 좀 감지되지 않았습니까? 이번에 또 어떤 내용이 좀 나올지 체크를 해봐야 됩니다. 이틀 걸쳐서 회의가 있고요. 미국은 이제 핀터레스트, 맥도날드 실적 발표가 있고, 애플이 Scary Fast라는 주제하에 아이맥, 맥북 등 신제품을 공개할 전망입니다. 자, 시월 삼십일일 삼성전자 확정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네, 컨퍼런스 콜에서 향후 시장 전망 어떻게 내다보는지 네, 그 내용이 이제 주가에 또 영향을 줍니다. 내년도 예산안 및 기금 운용 계획안 네, 정부 시정연설이 예정돼 있고요. 디램, 낸드플래시 계약 가격이 발표가 있습니다. 공모 청약하는 기업들도 있죠. 네, 시월 삼십일에서 이틀에 걸쳐서 큐로셀, 메가터치, 비아이 매트릭스, 컨텍이라는 종목이 네, 공모 청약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네, 미국 기업은 화이자, 에이엠디, 암젠, 네, 마스터카드, 캐터필라 등 실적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네, 요즘 일교차가 좀 큰 관계로 네, 저도 좀 곧불에 좀 걸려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네, 장도 어렵지만 건강에 더더욱더 이 신경 쓰시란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십일월, 어, 십일월에 이제 그 사 분기에 뭐 테슬라 사이버트럭 출시가 될, 뭐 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게 십일월에 될지 십이월에 나올지는 가봐야 되는 거고요. 에이펙 정상회담이 예정돼 있고, 여기에서 미중 정상회담이 열리는가. 그리고 십일월 엠에스시아이 편입 뭐 낙폭이 과대되어 있는데 예상 종목 같은 게 또 어떤 게 있는지도 미리 좀 꼼꼼히 좀 알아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십일월 일일 네, 수요일이죠. 네, 시월 수출입 동향 발표하고요.
어, 엘지화학이 그 제공시 기한이네요. 네, 공모청약을 하는 기업이 있고, 그러니까 미국 현지 시간으로는 이제 에프오엠씨 회의 결과가 발표되는데, 우리 시간으로는 네, 십일월 이일 목요일 날 새벽 한 세 시경에 파월 연준의장 기자회견에 있지 않습니까? 이때 이제 주가가 상당히 좀 등락거리잖아요. 자, 쭉 있고, 네, 루닛, 네, 구주주 유상청약 일정이 십일월 일일과 이일 있네요. 신주 상장 예정일은 십일월 이십사일이네요. 미국 기업, 아니, 그러니까 이, 아유, 네, 미국 기업 퀄컴, 에어비앤비 실적 발표가 있고요. 네, 일본 기업 토요타도 이날 네, 실적 발표합니다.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 중요하죠. 자, 십일월 이일 날 네, 에프오엠씨 회의 결과 새벽에 나오고, 애플 실적 발표는 이제 현지 시간으로 십일월 이일이니까 우리 시간으로 이제 십일월 삼일 새벽에 되겠죠. 노보노디스크 삼 분기 실적, 뭐 일라이 릴리도 실적 발표가 예정돼 있습니다. 어, 지금 이 체중 감량 관련해서 상당히 좀 이슈가 되고 있는 종목들 아니겠습니까? 네, 비만 치료제, 네, 애플, 그 다음에 노보노디스크, 일라이 릴리, 네, 요 기업들 실적 좀 잘 체크를 하시고요. 십일월 삼일 네이버 실적 발표가 있고, 네, 스팩으로도 합병되는 네, 회사가 있습니다. 어, 무엇보다 이제 미국 현지 시간으로 시월 고용지표, 이거 상당히 좀 중시합니다. 지금 미국 언론에서는, 어, 미국 언론에서는 네, 이번 주에 이제 국채 매입 계약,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에프오엠씨 회의, 그리고 시월 이 고용지표, 이 부분을 상당히 좀 중시 여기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자, 준비된 내용 볼까요? 먼저 어, 지난 토요일이죠. 우리 시간으로 토요일 날, 네, 미국 증시 결과 뭐 상승 출발해서 하락 마감했습니다. 이 차트 한번 보시죠. 이 핌즈닷컴 통해서 보겠습니다. 다우 뭐 쭉 밀려버렸잖아요. 그죠? 나스닥 좀 반등 주르다가 밀려버렸죠. 약세장입니다. 네, 약세장의 전형적인 흐름입니다. 장초반 빨간색을 보일 때 좀 희망을 보이지만, 예, 장 끝날 때쯤에 다시 마이너스로 돌변하는, 매도가 매도를 부르는 장이니까요. 네, 지금 이런 흐름이죠. 에스앤피 오백 지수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나라 언론에서는, 우리나라는 뭐 이백 일 이동평균선 잘 안 보지 않습니까? 근데 미국은 이백 일선을 상당히 중시합니다. 그러니까 어찌 보면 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이백 일 이동평균선을 장기간, 네, 자, 하락했다가 이 코로나 때입니다. 네, 깨트렸다가 다시 이백 일 이동평균을 돌파했을 때 주식을 사고, 이백 일선 깨트리기 전까지 주식을 끌고 와서 이백 일선을 다시 재차 깨트린다? 그럼 주식 팔고, 이백 일선 돌파 매수 쭉 끌고 가다가 이백 일선 이탈 시 매도. 자, 근데 이때는 요것과 요 폭이 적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또 기술적으로 볼 때는 이 매도할 때는 이백 일선 기준이 아니라 다른 기준으로 또 보시는 거 좋겠죠. 특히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은 에스앤피 오백보다는 나스닥 지수를 많이 보지 않습니까? 네, 나스닥 차트도 한번 그러 한번 적용을 해보게 되면 상당히 좀 중요하고, 그 다음에 본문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만 여기서 한번 다시 한번 점검해보죠. 이 차트입니다. 근데 차트에 모든 게 녹아져 있어요. 네, 심리, 수급, 뭐 실적, 뭐 이런 부분이 나왔는데, 자, 보세요. 이게 아주 중요한 겁니다, 지금. 자, 에스앤피 오백 이 길게 보게 되면 이, 이건 이제 위크로 one week이지 않습니까? 이 주봉선입니다. 이건 주봉 차트예요. 주봉상 이백 주선을 깨트리지 않았습니다. 물론 이제 코로나 때는 깨트렸다가 회복했죠. 그죠? 여기도 살짝 깨트렸네요. 근데 이백 일선에 터치하거나 살짝 그 정도까지 빠지, 빠지게 되면 지금까지 미국 시장은 다 거기서 바닥을 치고 올랐다는 겁니다. 그럼 지금 이제 이백 일 이동평균이 어디에 위치되어 있냐? 네, 야후 파이낸스도 좀 보고 있어요, 지금요. 자, 보시죠. 여기입니다. 이백 일선이 지금 뭐 삼천구백사십. 이것만 놓고 보면 사천을 살짝 하회할 수도 있다. 그러나 한 삼천구백오십이나 요 정도에서는 네, 이 투매 이제 매도 구간은 아니다. 이 차트로만 봤을 때는 그렇게 볼 수 있다는 거죠. 다시 일봉 차트로 가보겠습니다. 자, 나스닥 지수도 이백 일선을 좀 깨트리고, 먼, 에스앤피가 먼저 깨트렸죠. 그리고 이제 나스닥이 지금 뒤따라가는 흐름이고, 그러니까 반등 줬다가 다시 밀려버리고 이런 흐름이 되는 거죠, 지금요. 당연히 미국이 기침하면 우리는 감기 몸살 걸리듯이 미국의 이백 일선, 네, 흐름에 따라서 국내 증시도 상당히 좀 영향을 받죠. 자, 그래서 여기 나와 있잖아요. 네, 여기 이 에스앤피 오백의 아주, 네, 주요한 기술적인 서포트 레벨, 이 지지 레벨은 어디냐? 이백 일 이동평균선이죠. 그죠?
과거에 이제 급락대 이백일선에서는 이제 그 급락세가 멈췄다는 얘기입니다. 이천십일 년도, 이천이십육 년, 십육 년, 십팔 년도, 이십이 년도 이 블룸버그에 이런 내용이 좀 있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이제, 어, 우리 시간으로 목요일 날 그 미국의 삼 분기 지디피가 발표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제 요게 이제 전년 대비 한 사 점 칠 퍼센트 정도 예상했는데 사 점 구로 나왔죠. 근데 상당히 지금 이 지디피 성장률이 좋은데 일시적이다. 이후에 좀 꺾이게 되면, 그래서 이제, 어, 뭐 기술주들이 금요일 날 미국 시장에서 많이 빠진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미국 현지 시간으로 금요일 날 개인 소비 지출이 또 코어 씨피아이 같은 경우, 코어 피씨이 같은 경우는 전월 대비 영 점 삼 퍼센트, 전년 대비 삼 점 칠, 여전히 뭐 견조한 거죠. 근데 이 지표는 연준이 상당히 선호하는 지표 아니겠습니까? 네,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좀 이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이제 업종을 보게 되면 애플 호실적 상회로 올랐고요. 에이엠디, 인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반도체 좀 올랐습니다. 메가캡 몇 개 올랐고요. 근데 장중 상승폭은 다 줄어들었죠. 금융, 뭐 헬스케어, 에너지, 뭐 유틸리티, 산업재 전반적으로 약했습니다. 특히 포드나 지엠 주가도 많이 빠졌죠. 근데 좀 이 부분은 좀 혼조스럽죠. 자, 인버스 이티에프가 많이 오르냐? 뭐 그것도 아닙니다. 물론 나스닥은 올랐기 때문에 이제 티큐큐큐, 레버리지 이티에프 좀 올랐지만 다우 나스닥, 다우 에스앤피 혼조다 보니까 이 인버스 그림도 썩 좀 그렇죠. 오히려 네, 브이아이엑스 관련된 이티에프만 좀 움직이는 모습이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잘 주시할 것은 조금 전에도 봤습니다만은, 조금 전에도 봤지만은 이백일선 혹은 이백 주선에서 지지라인이 형성된다. 그랬을 때 우리가 투자 전략을 어떻게 가져야 할 것이냐. 사실 저는 이번 조정의 이제 끝자락, 이게 좀 뭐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그랬을 때 먼저 우리가 포트폴리오 짠다면 미국 주식, 시총 상위 미국 주식에서 어떤 걸 좀 선택할 것인가. 그 전까지는 이티에프로 뭐 지켜보는 것도 좋고, 만약에 대응한다면, 뭐 짧은 대응을 한다면 이티에프로 좀 대응하는 게 낫지 않겠냐 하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되더라고요. 잠깐 이 밑단 한번 보시죠. 순서를 바꿔서 밑단에, 아, 요 내용 보시죠. 아, 요 내용, 네, 자, 네, 요 내용입니다. 에스앤피 오백이 이제 조정영역에 들어갔다는 얘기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어, 과거 좀 데이터를, 이건 이제 어, 마켓워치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 여기서 이제 이 조정 영역이라면 고점 대비 한 십 퍼센트 하락했을 때 그런 구간을 보더라고요. 이게 올해 칠월 삼십일일 고점 대비해서 십 점 삼 퍼센트 하락했어요. 근데 과거 열다섯 번의 에스앤피 오백 그 조정 구간에서 주가 회복까지는 평균 삼 개월이 걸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삼 개월 후에, 자 보세요. 어, 이 한 달 약세죠. 지금 삼 개월 후에 이제 강보합으로 돌아서지 않습니까? 그리고 일 년이 좀 지났을 때는 평균적으로 한 십 점 일 퍼센트 올랐답니다. 뭐 중간값은 십오 점 구까지도 됩니다만, 네, 이런 내용도 좀 알아주십시오. 뭐 주식시장이 뭐 계속 빠지지 않습니다. 네, 안 될 것 같으면서도 되는 게 주식시장이죠. 자, 그렇지만 오늘 뭐 코스피 이백은 또 네, 선물지수로 봤을 때는 어떻게 될지 좀 봐야겠죠. 물론 이제 우리 시장도 지난 금요일날 코스닥 같은 건 좀 반등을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코스피는 좀 약했죠. 근데 이번 주, 어, 또 예측하기가 만만치 않습니다. 뭐 중동 분쟁이랄지 여러 가지 변수가 많이 있고, 에프오엠씨 회의랄지, 뭐 목요일날 새벽까지는 네, 시장이 여전히 이 변동성이 노출돼 있죠. 물론 이제 뭐 목요일날 이후에도 좀 그럴 수 있겠지만, 일단 계속 우리는 이런 부분을 좀 체크하자라는 의미에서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뭐 장, 우리 시장 뭐 종가 봤을 때 참 어렵기 때문에 좀 당분간 네, 모닝 브리핑 위주로 좀 하는 겁니다. 그 점을 좀 이해해 주시고요. 자, 원달러 환율은 지난주 금요일장에서는 천삼백오십오 원, 엔디에프에는 천삼백오십사 원 비슷하죠? 네, 미국 국채금리 십 년물짜리도 변동이 없었습니다. 유가 소폭 올랐고요. 반도체 지수 올랐으니까 반도체 이티에프 올랐죠. 브이아이엑스도 올랐습니다. 자, 이번 주 이제 미국 증시에서 이제 중요한 건 이제 국채 판매계획, 이게 이제 십일월 일일 날 있다고 그래요. 예, 지난 팔월에도 이제 이 국채 판매계획 발표한 다음에 좀 장기채 위주로 좀 올랐다. 그래서 이것도 좀 중요하게 좀 보고 있고, 어, 무엇보다도 이제 목요일 날 새벽 파월 의장 기자회견, 네, 매파적 견해를 유지하냐 아니냐. 지난번, 어, 지난번 이제 여-, 어, 연설이 있었죠. 그때 이제 뭐라고 했냐면, 이 장기 금리 상승, 이 장기 이제 금리가 상승하니까 굳이 뭐 추가적으로 긴축할 필요성이 줄어들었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번 에프오엠씨 회의는 이제 금리 동결이 좀 우세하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본 아까 얘기했죠. 네.
뭐 계속 미국도 언론 보게 되면 네, 파업이랄지, 그러니까 지금 악재를 계속되고 있는 파업으로 봤단 말이죠. 근데 지금 스텔란티스하고 포드는 합의를 했죠. 지엠만 좀 따라준다면 요 악재가 하나 좀 사라지겠죠. 그러면 어떤 시장의 주요 또 모멘텀이 좀 될 수 있습니다. 뭐 실망스러운 시, 네, 그 다음에 이제 속속 밝혀지고 있는 기업들 삼 분기 실적이 좀 실망스럽죠. 그 다음에 네, 학생, 학자금제 대출 재개 뭐 이런 부분이 또 고용지표에도 좀 영향을 좀 주, 준다. 그래서 지금 미국 증시도 네, 경제가 이 모멘텀을 좀 잃었다. 이렇게 이제 보는 사람 시각도 있죠. 뭐 실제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자, 에스앤피 오백 맵, 이거 아까 봤지만 상당히 좀 중요하죠. 에스앤피가 조정에 들어갔을 때 한 삼 개월 회복까지는 좀 삼 개월, 평균 삼 개월이 좀 걸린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지금 이제 뭐 시월 달에 들어갔다 그러면 십일, 십이, 일, 그러니까 일월장에 대한 기대감은 또 충분히 나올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포도 주가가 이날 이제 십이 퍼센트 급락했죠. 왜냐면 이 전미 자동차 노조 파업 때문에 너무 이제 오래 쉬다 보니까 뭐 당연히 실적 전망치 뭐 오래 세웠던 계획이 이제 들어맞질 않겠죠. 그래서 올해 연간 가이던스를 철회를 했습니다. 특히 이제 삼 분기 이 전기차 부문에서 예상보다 훨씬 높은 네, 십삼억 삼천만 달러 따라 손실이 발생했습니다. 지난 이 분기 때 십억 팔천보다 더 적자폭이 좀 더 늘어났죠. 우리도 이제 지난 그 시월 이십칠일 날 이데일리에 이 기사, 기사가 나왔더라고요. 포드 전기차 백이십억 달러 투자 연기, 배터리 공장도 지연, 뭐 지엠도 그랬고. 근데 이날 기술적 반등 이차전지 좀 나왔었습니다. 자, 주초 또 어떻게 될지 좀 체크를 해봐야 할 것 같고요. 어, 자, 스텔란티스 같은 경우는 이제 포드가 정한 뭐 이 정한 모델을 네, 따르겠다. 그러면서 이제 이 전미 자동차 노조와 잠정 계약에 이르렀다. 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지엠까지 좀 합의를 하게 되면 앞서 말씀드렸지만 일부 불확실성은 좀 해소가 되는, 그렇게 볼 수 있겠죠. 자, 금요일장에 에이엠디 주가가 꽤 올랐죠. 네, 이제 파이퍼 샌들러에서 샌들러의 애널리스트 하시쿠마가 올해 이제 피씨 시장이 러프하게 잡으면 한 이억 칠천만 대 정도 봤는데 내년은 한 삼억 대 정도. 그러면 당연히 에이엠디에게 좀 긍정적이다.
피씨 시장에서 상당히 이제 주요한 예, 참여자가 아니겠습니까? 에이엠디가. 그래서 요 소식 때문에 이제 에이엠디 주가가 올랐다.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가 네, 가자 이미 이제 가자에 좀 진입하지 않았습니까? 가자 지구에. 그래서 길고 좀 어려운 전쟁이 좀 될 것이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많은 인명이 예, 지금 목숨을 잃고 있죠. 자, 국내 증시 십일월 일일 네, 수출 동향, 그 다음에 에프오엠씨 회의, 물론 이제 삼십일일 삼성전자 확정 실적 발표, 일일 수출입 동향, 이일 에프오엠씨 회의, 그 다음에 애플, 요거에 따라서 네, 눈치를 많이 볼 것 같습니다. 이 기사 내용도 보게 되면 뭐 이런 이제 바닥을 다지기 이어가는 코스피, 그게 단서를 잡지 않습니까? 수출집이 반등된 버팀목이 될 수도 있다. 또 이런, 또 이런 기사가 있어요. 우량주도 소형주도 줄줄이 급락. 계속 신저가를 좀 보이는, 네, 좋지 않은 모습을 좀 보이고 있다. 그러니까 우리 시장은 결국은 미국 시장에서 어떤 흐름을 좀 보이냐 그겁니다. 반등 나올 듯 하다가 반등이 약하지 않습니까? 우리도 모멘텀이 없기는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매도 한시적으로 또 규제를 해야 될 시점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좀 내다보고 있습니다. 자, 코스닥 신용융자 잔고율이 지난 시월 이십칠일은 조금 올랐습니다. 네, 그러나 여전히 네, 이런 흐름이고요. 계속 이 주가가 이 조정을 받게 되니까 이 신용담보계좌 이용, 신용계좌 이용하시는 분들은 담보 비율, 담보 부족해서 계속 그 문자 달고 장중에 메우고 메우고 청산하고 이러다 보니까 그런 흐름 때문에 시장이 반등이 상당히 좀 어려운 거 아닙니다. 자, 수급 외국인들은 계속 냈다 팔고 있죠. 자, 코스닥은 뭐 이틀째 외국인과 기관이 좀 순매수했다. 뭐 그 정도 보시면 되는 거고, 우리 시장 보십시오. 이백일선 깨트린 다음에 이렇게 지금 역엔자로 좀 빠져 있죠. 코스피, 코스닥도 마찬가지고요. 물론 이제 금요일날은 이제 이차전지 위주로 뭐 거래소로 코스닥 좀 반등을 좀 보여주면서 외국인 순매수도 이제 그러한 종목이 좀 잡힙니다. 기관은 뭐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삼성전자를 순매수했네요. 자, 시월 이십삼일부터 네, 순매수 상위 보게 되면 외국인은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기관은 포스코홀딩스, 포스코퓨처엠이었습니다. 자, 코스닥 보시죠. 지난 금요일자 외국인 에이치피에스피, 엘엔에프 순매수했고 기관은 에코프로, 제이와이피엔터를 순매수했습니다. 근데 연속성이 계속 이어질지는 체크해봐야 됩니다.
자, 시간의 단일가 잠깐 보시죠. 뭐 지난 금요일자에 뭐 거래량 적은 건 뭐 별 의미 없습니다. 네. 자, 코스닥 뭐 이런 종목군들, 뭐 아주 개별 종목군들이죠. 아무쪼록 이번 주 아주 중요한 이벤트가 많이 있습니다. 고로 이 변동성이 계속 좀 이어질 수 있는 장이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이 보유 종목 관리에 좀 주력하고, 앞서 말씀드렸던 에스앤피 오백 주봉이나 일봉, 나스닥 주봉이나 일봉에서 어떤 흐름을 좀 보일지 미리미리 좀 공부를 좀 할 필요가 있다. 이 말씀 드리면서 모닝 브리핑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